안녕하십니까, 김팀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1.2 버전이 출시된 날, 바로 오늘, 자, 마인크래프트 대규모 업데이트, 이걸 리뷰할 건데요. 제가 오늘 나온 버전이 지금 skin pack에 오류가 걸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마인크래프트의 주인공 스티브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됐습니다. 자, 여기 되게 추가된 게 많죠? 이 갑옷 거치대도 추가됐고, 이 라디오도 추가됐고, 표지판도 추가됐고, 다 별의별 게 다 추가됐어요. 자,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자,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먼저 갑옷 거치대를 볼 건데요. 갑옷 거치대는 이렇게 다 뺄 수 있습니다. 장착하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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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뺐다가 다시 낄 수도 있어요. 재밌죠, 이거? 이렇게 다 낀 다음에 칼도 이렇게 장착해주면 저의 모델이 됩니다. 워허! 근데 이런 거 도시맵에 되게 유용해요. 도시맵에 이렇게 커스텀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뒤에 겉날개 멋있게 해놓은 다음에 오호! 이렇게 서 있으면 돼요. 와, 이거 멋진데요? 자, 저 이거 갑옷 거치대 진짜 갖고 싶었는데 잘 됐습니다. 이 스티브 스킨만 아니었다면 괜찮은데. 자, 그리고 오! 바뀌었네요, 이게. 화질이 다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더 심각한 사실이 있는데요. 이제 여러분, 그거 조합하실 때 그거 PE 버전은 다 조합대가 안 해줘서 되게 좋았는데 이 버전만 진짜 짜증나게도 조합법을 다 외워야 돼요. 아, 이제 컴퓨터랑 똑같아졌어. 이걸 다 어떻게 외워? 이 많은 걸 다 어떻게 외워? 근데 이렇게 다 합쳐져서 보기가 더 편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은 다 제가 지금 보여드릴 건데요. 저리 꺼지고. 그리고 여기 있는 대여대도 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한번 써볼까요? 여기다가 겜팀이 아니라 김팀 구독과 좋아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서명을 하면 끝나요.
열기. 서명하고 닫기. 김팀 TV, 김팀 TV. 여기다가 TV. 오케이. 서명하고 닫기. 자, 이렇게 바뀝니다. 이걸 보면은 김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김팀 TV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이제 깃발들을 소개할 겁니다. 깃발들이 여기 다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이거 Easter egg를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하나를 뽑았는데 여러분 혹시 보셨나요? 자, 슬로우 모션으로 갑니다. 자, 진짜 이제 이거의 진실이 밝혀졌어요. 이건 다 표지판이다. 표지판, 표지판. 에이, 표지판들아, 어디서 나한테 덤벼? 호호, 호호. 자, 이렇게 추가됐고, 자, 이제 이것도 추가됐습니다. 폭죽 로켓. 그리고 소리도 바뀌었어요. 오, 소름 돋게 바뀌었는데. 자, 이렇게 폭죽들이 다 추가가 됐습니다. 다 한번 날려볼까요? 와, 멋진데? 폭죽, 폭죽을 날리자, 폭죽을 날리자, 폭죽을 날리자, 꽝꽝꽝. 와, 멋지죠, 이거? 자, 이렇게 추가가 된 건데요. 이런 걸로 바로 폭죽 기계를 만들어서 도시를 더 멋내게 할 수 있습니다. 아직 제가 NPC 도시는 안 만들었는데, 자, 이런 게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이런 거를 다 이렇게 강가 앞에서 쓰레기를 버리면 됩니다. 아, 이거 좀 내려가고. 그리고 제가 방송사 바꿨다고 말해 들었나? 저 방송사 바꿨습니다. 아, 이렇게 다 버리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보너스 상자도 추가됐습니다. 서바이벌로 이렇게 오면은 보너스 상자가 있는데요. 보너스 상자 이렇게 열면 이런 아이템들이 나옵니다. 이런 거는 다 서바이벌에 엄청난 도움이 되죠. 자, 이런 거 추가됐다는 거 여기까지 하고, 자, 이제 제일 오래 걸리는 주크박스 이걸 들어가 볼 겁니다. 자, 여기에는 이렇게 많은 디스크가 추가됐는데요. 다 하나씩 들어보도록 하죠. 먼저 이 음악 디스크. 이 음악 디스크는 이름이 뭐냐면 멜로아이 디스크입니다. 418번. 자, 들어봅시다. 이상하다. 안 들리네요. 그러면 이게 안 들리면 방법이 하나 더 있어요. 음악을 완전히 다 켜버리는 겁니다. 아니네요.
이게 아니라면 뭘까요? 설정에 들어가서 일단 음악을 다 꺼버리고, 그리고 밝기 높고, 저 공간에 터지는 날도 해상도 시야 버튼 클릭 감도가 시작 밝히고, 뭐 표지판이 나와야 없네요. 이거 디스크 하는 방법이 없어요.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그럼 제일 무서운 이거라도 될까? 여러분 이거 아세요? 제가 이거 음악 디스크가 작동될 때 한번 여러분한테 쫙 한번 들려드릴 겁니다. 이거 진짜 소름 돋아요. 그래서 제일 듣기 싫은 음악 디스크 중에 하나인데, 들으면 소름이 쫙 끼칠 겁니다. 11번 디스크. 오, 싫어. 꺼져. 꺼지라고. 쉣! 이럴 때는 부싯돌로 다 태워버리면 돼. 어, 들었다. 자, 이제 맵은 다 돌아봤고요. 자, 이제 본부로 돌아와서. 자, 이제 설명해드릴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여기 바뀐 해상도인데요. 이렇게 다 바뀌었어요, 화질도. 그리고 이렇게 맵에 나갔다 들어오면 뒤에 배경이 살짝 렉이 걸리긴 하는데, 그리고 여기 설명서도 추가됐습니다. 설명서가 이렇게 다 일일이 나옵니다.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완전 많이 바뀌었어요. 제가 아까 말했던 보너스 상자가 어딨냐? 보너스 상자가 어딨냐? 보너스 상자 여기 있네요. 보너스 상자는 월드를 생성하실 때 님들이 설정하실 수 있으니까 님들이 잘 찾아보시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친구 안에 원래 서버가 있었는데 친구랑 서버가 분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분리가 된 이 서버는 색깔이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스카이 서버 베타, 지금 이거 신호가 약하네요. 그리고 제가 아까 드렸던 그 스킨 오류, 저랑 똑같은 버전이시라면 아마 스킨 오류가 날 겁니다. 저도 이것 때문에 답답해 죽겠네요. 자, 이렇게 바뀌었고요.
또 바뀐 게 있자면은 한번 나가봅시다. 나갔다가요, 이거를 없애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들어오면 어떻게 바뀔지. 자, 이렇게 썸네일이 나옵니다. 멋지죠, 이거? 이거 진짜 컴퓨터랑 거의 동일해졌습니다. 자, 이상 1.2 버전의 바뀐 점을 모두 말씀드렸고요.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시기 전에 하나가 더 추가된 걸 보여드릴게요. 아, 맞다. 맞다. 스킨 오류 때문에 이게 안 되지? 그러면 스티브 스킨으로 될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런 메시지가 뜨고요. 더 하나 보여드릴 게 있다면 앵무새가 드디어 추가가 됐습니다. 앵무새. 앵무새는 어떻게 찾을 수 있냐고요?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침대가 있는 곳에 가면요. 아마도 여기 없으면 아닌데. 아, 여기 아니라 이 흙으로 된 데인가? 네, 이렇게 꽃이 있고 흙으로 있는 데를 가면 이런 닭알이 보일 것입니다. 자, 여기서 좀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알록달록한 게 있는데요. 이게 바로 앵무새입니다. 앵무새는 길들이는 방법이 되게 특이한데요. 닭이랑 똑같아요. 이렇게 씨앗을 보여주시면 이게 될 겁니다. 자, 이제 한번 해보죠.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이렇게 보여주면은 하트가 나오면요, 이렇게 길들여집니다. 더 멋진 거 뭔지 아세요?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다가가서 이게 없어지거든요. 그 어딘지 아세요? 네, 여기. 진짜 멋지지 않나요? 그리고 아직은 방패가 추가는 안 됐습니다. 방패 추가되면 저희가 항상 들고 다닐 겁니다. 크크크. 정말 재밌는 걸. 그리고 스킨 오류 빨리 고쳐졌으면 좋겠네요. 자, 이상 김팀. 자, 이상 김팀이었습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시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검색창에 김팀TV라 하면 제가 제일 선두로 나옵니다. 더 많은 동영상을 <clears throat> 아, 이거 아까 그것도 말했지. 그럼 이상 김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빼먹지 마세요. 싫어요는 저에게 상처를 줍니다. 이상 김팀이었습니다.